반갑습니다. 케빈입니다. 사월 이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. 오늘 소식에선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관한 내용 간략하게, 그리고 애플 브이알 헤드셋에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천이십일 년 아이패드 프로 소식입니다. 애플 공식 액세서리에 부착되는 스티커가 최근에 중국 웨이보 유저 UnclePan을 통해 유출되었는데, 관련 액세서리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제품에 부착될 스티커고, 이 스티커를 봤을 때 이 액세서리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, 그러니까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용 액세서리라고 표기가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기존 유출 내용에 따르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두께 그리고 스피커 위치가 기존 세대에 비해 맞지 않아 호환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였는데, 이 스티커를 봤을 때 최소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모델에선 기존 액세서리가 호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이 점 구 인치 모델도 호환이 되는지에 대해선 자세한 소식이 없으며, 이번 십이 점 구 인치는 mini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됨에 따라 어쩌면 호환이 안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. 여기에 더해 UnclePan은 이번 사월 애플 이벤트에서 다양한 새로운 신제품들이 출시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며 삼 세대의 아이패드 프로가 원래 일정대로 출시하고 에어팟 또한 업데이트될 것이라고 언급하였고, 마지막으로 기존에 출시되지 않은 액세서리가 추가적으로 이번 사월에 새롭게 출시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. 물론 UnclePan이라는 유저는 인지도는 그렇게 큰 유저도 아니며, 여기서 이번 연도에 출시하는 아이패드 프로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가 아니라 오 세대로 불려야지 않냐고 생각하신다면, 참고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모델은 일 세대가 이천십팔 년도 모델, 그리고 이 세대가 이천이십 년도 모델이며 십일 인치 삼 세대는 이천이십일 년도 모델이 될 것이고, 십이 점 구 인치와는 별개로 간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, 애플 브이알 헤드셋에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에 따르면 다음 몇 달 뒤 애플의 첫 브이알 헤드셋이 출시할 것이고, 이는 비대면 이벤트, 그러니까 작년에 애플 이벤트 및 이번 연도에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 사월 애플 이벤트, 그리고 유월에 진행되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일처럼 온라인 이벤트가 아닌 사람들이 발표장에 있는 이벤트에서 공개할 것으로 보이고, 이를 통해 새로운 제품을 hands-on해보고 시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준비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애플의 브이알 헤드셋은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열두 개 이상의 카메라가 탑재되고 듀얼 팔 케이 해상도 디스플레이 탑재 및 아이 트래킹 시스템이 탑재되며, 가격은 대략 삼천 달러로 네이버 환율 기준 약 삼백삼십구만 원 정도에 해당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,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